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단말기 하이폰에 대해서, 코세스 단말기 하이폰에 대해서 다운로드 받는 것을 한번 알아볼게요. 단말기를 받으시면 이게 우리 같은 대리점에서 다 세팅해서 보내드릴 수 있는데 여의치가 않아서 직접 배송을 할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 다운로드 하는 거예요. 일단 단말기를 받으시면 제품을 포장해서 벗겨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게 종료 버튼이 있죠. 요거. 요거를 꼭 누르시면 이렇게 전원이 들어옵니다. 다시 한번 꼭 누르면 전원이 꺼지고요. 아까 제가 켜놓은 상태였네요. 다시 한번 꼭 누르고 있으면 전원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지금 상태에서 부팅이 막 됩니다. 에, 지금 이 단말기가 케이티로 개통이 되어 있는데 엘지든 케이티든 에스케이티든 어느 한 곳 중에 이게 개통이 됩니다. 이 단말기들은 우리나라 무선 단말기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키게 되면 서로 통신을 해야 돼요. 단말기와 또 기지국 간에. 그래야 어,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는 거겠죠. 우리가 핸드폰도 마찬가지로 데이터를 주고받고 하는 것도 기지국이 있기 때문에 내 고유번호가 있기 때문에 그걸 주고받는 거죠. 자, 이것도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전원이 들어오면 저는 이미 이 단말기에 다운로드를 받아놨습니다. 받아놨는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고 하면, 자, 이렇게 단말을 받으시면 먼저 개통하고 사용하세요, 등록하고 사용하세요 라는 문구가 나옵니다. 그 문구가 나오는데 그럴 때 똑같이 지금과 같이 하시면 됩니다. 특수 버튼 누르시고요. 비밀번호 일, 이, 삼, 사 입력을 누르십니다. 그러면 일 번에 다운로드를 누르십니다. 그 다음에 일반 가맹점 누르십니다. 저는 사업자 등록번호를 이미 한번 다운로드를 받았기 때문에 등록이 돼 있어요. 그대로 입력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는 단말기 대리점 총판에서 부여한 밴 티아이디 단말기 아이디가 있습니다. 이 아이디가 꼭 심어져야 돼. 이게 고유 넘버예요. 그래서 이것이 있어야만 돼요. 저는 이미 다운로드를 한번 받았기 때문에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없으신 분은 누르시고 있으신 분들은 저는 있기 때문에 그대로 입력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통신이 돼요. 아까 그거 이게 통신이 돼서 맞았어요. 예, 전표 용지가 올라옵니다. 자, 그럼 전표 용지가 올라왔는데 이게 과연 내가 사용하는 우리 사장님들이 가맹점이 맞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 다운로드 성공해가지고 이십사 년 일월 십팔 일 십사 시 사십이 분, 예, 서울기획 맞습니다. 예, 이렇게 전표가 올라와야만이 다운로드가 성공된 겁니다. 자, 여기까지 다운로드 마쳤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알려드리면, 전표용지 나는 두 장 나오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면 특수 버튼 누르세요. 일, 이, 삼, 사 입력.
자, 여기서 기능 설정, 거래 설정, 여기 화살표가 위에 있고 밑에 있고 이러죠. 이거는 어떻게 조정하면 여기 특수 버튼, 영영 버튼, 이게 핫키인데 둘 중에 하나 올릴 수 있고 내릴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무엇을 내가 지금 할 건지 선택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저는 기능 설정을 한번 가볼게요. 전표 설정을 어떻게 하는지 오 번의 기능 설정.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쭉 일, 이, 삼, 사, 오가 있죠. 한번 또 화살표를 내려볼까요? 예, 이렇게 또 다른 메뉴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인쇄 전표 설정 오 번 여기를 클릭해서 입력을 누르시면 일 번의 전표 설정, 일 번의 신용 전표 매수 설정, 고객용 일 번, 인쇄 선택. 예, 인쇄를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인쇄 선택입니다. 인쇄 선택. 그 다음에 이 번의 가맹점용. 자, 일 번에 인쇄를 눌러야 됩니다. 인쇄 안 하면 안 나오겠죠? 인쇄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 설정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종료, 종료, 메인 화면에 나옵니다. 이 메인 화면 나오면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나는 과세, 면세, 요게 있죠? 나는 일반이야. 요걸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다시 똑같이 특수 버튼 일, 이, 삼, 사 입력. 자, 여기 거래 설정이라고 있어요. 사 번에. 사 번을 누르십니다. 여기서 부가세 설정 삼 번을 누르십니다. 자, 사용, 비사용이 있어요. 면세나 간이과세는 비사용을 누르셔야 되고 일반과세는 일 번을 누르셔야 돼요. 삼 번이 복합사용이라고 있죠. 이거는 간이도 있다가 면세도 있고 제품이 또 일반도 있고 하기 때문에 복합으로 사용하는 거를 이때 사용하는 겁니다. 자, 여기는 일반이기 때문에 일 번 눌러서 포함금액 십 퍼센트 입력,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그래서 이걸 종료. 예, 메인 화면. 이렇게 되면은 모든 게 다 끝나는 겁니다. 일단 다운로드부터 받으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결제이야기 유창현이었습니다.